아침 뉴스 자막이 빠르게 스친다. 압구정의 한 아파트 80억, 성수의 고급 주택 100억을 넘겼다는 숫자가 화면을 가른다. 관찰자는 잠시 시선을 멈춘다. 숨이 한 박자 늦게 따라온다. 저걸 누가 사지? 라는 질문이 거실의 공기를 흔든다. 월급을 한 푼도 쓰지 않고 100년을 모아도 닿지 않는 가격. 우리는 늘 같은 결론으로 도망친다. 재벌의 자녀이거나 운이 터진 소수일 것이라고. 그러나 그 안도감은 오래가지 않는다. 만약 그 생각이 틀렸다면, 만약 우리가 모르는 사이 부자는 생각보다 훨씬 많아졌고 훨씬 빠르게 늘어나고 있다면. 관찰자는 숫자 대신 장면을 붙잡는다. 엘리베이터 문이 닫히는 소리, 휴대폰 알림의 진동, 카페에서 흘러나오는 웅성거림. 모두가 비슷한 질문을 한다. 요즘 왜 이렇게 비싸? 질문은 분노로 번지기 전에 데이터로 향한다. 최근의 한 보고서는 이 질문에 정면으로 답한다. 2025년 부동산을 제외한 금융자산 10억 원 이상 보유자, 그 수가 한 도시의 인구처럼 커졌다는 사실. 관찰자는 부시라는 단어에 멈춘다. 지도 위에 점을 찍듯 보이지 않던 사람들이 하나의 그림을 만든다. 여기서 긴장이 생긴다. 부자는 소수라는 집단적 환상과 데이터가 말하는 현실의 충돌. 인지부조화가 미세하게 일어난다. 우리는 왜 이 숫자를 체감하지 못했을까? 답은 간단하다. 보이지 않기 때문이다. 이들은 소리를 내지 않고 늘어난다. 헤드라인은 집값을 말하지만 그 집을 사는 얼굴은 보여주지 않는다. 관찰자는 문득 깨닫는다. 오늘의 이야기는 가격이 아니라 사람에 관한 이야기라는 것을. 그리고 이 질문이 다음 장면을 부른다는 것을. 그렇다면 이들은 어디에서 왔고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가? 그리고 언제나 그렇듯이 아래 정보는 여러 출처에서 수집하고 정리한 것입니다. 따라서 잘못된 부분이나 수정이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흥미롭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을 더 나은 영상으로 만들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 숫자는 종종 감정을 지운다. 그래서 관찰자는 다시 장면을 만든다. 지도 위에 도시 하나를 올린다. 전주시나 포항시, 인구 40만 명이 조금 넘는 도시.
그 도시의 모든 시민이 금융자산 10억 원 이상을 보유했다고 상상해보라. 어색한 침묵이 생긴다. 그 침묵이 바로 현실과 인식 사이의 간격이다. 2025년 그런 도시가 이미 존재한다. 이름은 없다. 다만 수치로만 불린다. 47만 6천 명. 관찰자는 엑셀표의 행과 열을 넘기듯 시간을 이동한다. 불과 1년 전보다 15,000명이 늘었다. 숫자 자체보다 속도가 문제다. 증가폭은 작아 보이지만 방향은 분명하다. 늘고 있다. 그것도 조용히. 이들이 쥔 돈의 총량은 3,066조 원. 국가 예산과 견줘도 작지 않은 규모가 한 도시의 손에 모여 있다. 여기서 공기가 한 번 더 무거워진다. 돈이 많다는 사실보다 집중되고 있다는 사실이 더 큰 압박으로 다가온다. 부가적 디테일은 체감의 실패다. 우리는 왜 이 부를 일상에서 느끼지 못할까? 이유는 단순하다. 이들은 소비로 신호를 보내지 않는다. 고요하다. 값비싼 집은 뉴스에 나오지만 주식 계좌의 숫자는 조용하다. 공개적 논쟁은 여기서 시작된다. 부의 집중은 위험인가, 효율인가? 어떤 이는 자본의 효율적 배분을 말하고 어떤 이는 기회의 잠식을 말한다. 관찰자는 어느 쪽도 단정하지 않는다. 다만 질문을 남긴다. 집중된 돈은 반드시 움직인다. 머무르지 않는다. 이 장면의 클라이맥스는 속도다. 47만 6천이라는 숫자는 고정된 동상이 아니다. 매년 미세하게 앞으로 나아간다. 보폭은 작아 보여도 누적은 크다. 관찰자는 엘리베이터가 한 층씩 오르는 소리를 듣는다. 갑작스러운 점프는 없지만 어느 순간 창밖의 모피가 달라진다. 이 도시의 성장은 그런 방식이다. 그리고 다음 질문이 자연스럽게 이어진다. 이 도시 안에서도 모두가 같은 속도로 부유해지고 있을까? 숫자가 커질수록 감각은 둔해진다. 관찰자는 그래서 무게를 바꿔진다. 3,066조 원. 지폐의 부피가 아니라 시간의 무게로 환산한다. 수십 년의 노동, 수백만 번의 선택, 실패와 성공이 포개진 총합. 이 거대한 금액이 한 도시의 손에 모여 있다는 사실은 풍요보다 압박을 먼저 떠올리게 한다.
돈이 많아서가 아니라 한쪽으로 쏠려서다. 공기는 여기서 한 번 더 낮아진다.
부가적 디테일은 손에 쥔 세계다.
이 돈은 잠들지 않는다. 예금으로 고정되지도 금고에 봉인되지도 않는다. 움직이며 파장을 만든다. 주가의 미세한 흔들림, 채권금리의 변주, 환율의 작은 떨림. 관찰자는 이 파장들이 일상으로 번지는 순간을 본다. 카페의 가격표가 바뀌고 월세 공지가 올라오고 아이 학원비가 인상된다. 거대한 숫자는 이렇게 소소한 변화로 변환된다. 공개적 논쟁은 여기서 선명해진다. 부의 집중이 문제인가? 아니면 성장의 부산물인가? 어느 쪽이든 회피할 수 없는 질문이 하나 있다. 이 돈은 어디로 흐르는가? 머무르는 돈은 없다. 머무는 순간 가치가 줄어든다. 그래서 부는 늘 출구를 찾는다. 관찰자는 금융시장의 화면을 떠올린다. 빨간색과 파란색이 교차하는 그 순간, 누군가는 팔고 누군가는 산다. 이 도시는 하나의 거대한 플레이어처럼 움직인다.
클라이맥스는 대비다.
우리는 월급의 인상률을 이야기하지만 이 도시는 자산의 이동률을 이야기한다. 기준이 다르다. 시간의 단위도 다르다. 연봉은 연 단위로 계산되지만 자산은 분기와 분초로 재편된다. 관찰자는 여기서 깨닫는다. 문제는 부자들이 많아졌다가 아니다. 부자들의 기준이 바뀌었다는 점이다. 무엇을 들고 움직이느냐가 아니라 언제 움직이느냐의 문제. 이 깨달음은 다음 장면을 부른다. 같은 도시 안에서도 속도는 다르다는 사실로. 도시는 하나지만 속도는 같지 않다. 관찰자는 표의 구분선을 따라 시선을 옮긴다. 금융자산 10억에서 100억, 100억에서 300억, 그리고 300억을 훌쩍 넘는 최상위. 이름은 건조하지만 움직임은 선명하다. 상식은 말한다. 가장 큰 집단이 가장 빨리 늘 것이라고. 그러나 데이터는 고개를 젓는다. 가장 빠른 성장은 맨 위에서 일어났다. 최상위의 가속. 숫자는 작아 보이지만 증가율은 압도적이다.
부가적 디테일은 체감의 왜곡이다.
최상위는 늘 뉴스에 나오지 않는다. 거래는 조용하고 선택은 빠르다. 그들이 움직일 때 남는 흔적은 가격이다. 압구정의 80억, 성수의 100억. 우리는 결과만 본다. 과정은 보지 못한다. 그래서 다시 묻는다. 누가 샀지?
관찰자는 답을 서두르지 않는다. 다만 한 장면을 덧댄다. 법무사 사무실의 조용한 복도, 계약서가 넘어가는 소리, 사인 하나로 끝나는 결정. 이 속도는 경험에서 나온다. 공개적 논쟁은 여기서 갈라진다. 부의 상단이 빨리 커질수록 사회는 불안해지는가, 아니면 자본의 효율이 높아지는가? 정답은 없다. 다만 사실이 있다. 상단의 가속은 중단을 모른다. 왜냐하면 상단은 리스크를 다르게 관리하기 때문이다. 그들은 잃지 않는 법을 먼저 배웠다. 수익보다 생존. 이 원칙이 속도를 만든다. 클라이맥스는 방향이다. 최상위는 경기의 상단을 쫓지 않는다. 하단의 위험을 피한다. 그래서 더 빨리 늘어난다. 관찰자는 엘리베이터의 마지막 버튼을 본다. 위층으로 갈수록 정차는 줄고 속도는 빨라진다. 이 장면에서 질문이 바뀐다. 왜 그들이 늘었나? 에서 그들은 무엇을 버렸나로. 답은 다음 장면에서 나온다. 오래된 신화 하나가 균열을 내기 시작한다. 부동산은 오랫동안 한국의 안전지대였다. 관찰자는 그 신화가 만들어진 장면들을 기억한다. 등기부 등본의 묵직함, 똘똘한 한 채라는 주문, 한 번 사두면 평생이 편안하다는 이야기. 그러나 표의 비중은 말을 바꾼다. 총 자산에서 부동산이 차지하던 비율이 절반 언저리로 내려온 순간 공기가 바뀐다. 신화는 사라지지 않는다. 다만 힘을 잃는다. 부가적 디테일은 선택의 미세한 변화다. 부자는 집을 버리지 않는다. 줄인다. 과거처럼 밀리지 않는다. 하나를 남기고 나머지를 정리한다. 이 변화는 겁에서 오지 않는다. 계산에서 온다. 세금은 계산을 가속한다. 다주택에 얹힌 부담은 보유의 의미를 바꿔놓았다. 보유는 더 이상 중립적이지 않다. 유지비용이 붙는다. 관찰자는 납부고지서의 얇은 봉투를 떠올린다. 봉투는 가볍지만 메시지는 무겁다. 공개적 논쟁은 여기서 다시 열린다. 정부의 규제가 시장을 왜곡했는가, 아니면 과열을 시켰는가? 답은 단순하지 않다. 다만 결과는 분명하다. 추가 증식의 경로로서 부동산은 매력이 낮아졌다. 수익률이 아니라 변동성과 정책 리스크가 먼저 계산표에 오른다.
관찰자는 회의실에서 오가는 짧은 대화를 듣는다. 한 채는 유지, 확장은 보류. 문장은 짧고 결정은 빠르다. 클라이맥스는 균열의 순간이다. 부동산 불패라는 말이 더 이상 자동 응답이 되지 않는 순간. 관찰자는 지도 위에서 자산의 무게중심이 미세하게 이동하는 것을 본다. 큰 지진은 없다. 대신 잔진이 반복된다. 그리고 그 잔진의 방향이 다음 장면을 예고한다. 돈은 남아있지 않는다. 더 나은 출구를 향해 움직일 뿐이다. 관찰자는 부동산 시장의 그림자를 지나 금융시장의 흐름을 따라간다. 세금과 PF, 프로젝트 파이낸싱의 위험이 초침 소리처럼 들린다. 건설사가 자금을 빌리고 증권사가 그 돈을 제공하고 금리가 오르며 경기 둔화가 겹치는 순간 불안이 고조된다. 일부 사업장은 공사가 중단되고 분양은 늦춰진다. 연쇄적인 붕괴 가능성이 현실로 다가온다. 이 시나리오 속에서 가장 현명한 돈은 이미 움직였다. 부자들은 폭탄 소리를 듣고 안전한 길을 찾는다. 부가적 디테일은 시각적이다. 도면 위에 빨간 체크, 계약서 모서리에 찍힌 도장, 현장의 크레인과 콘크리트 믹서의 정적. 겉으로는 평온하지만 내부는 긴장으로 가득 차 있다. 관찰자는 발걸음을 늦추며 공포와 계산이 공존하는 장면을 지켜본다. 공포가 행동을 주도하지 않는다. 계산이 주도한다. 그래서 돈은 조용히, 그러나 빠르게 이동한다. 공개적 논쟁이 시작된다. 부동산 규제는 시장의 안정화를 위한 것인가, 아니면 자산 증식을 막기 위한 것인가? 논점은 다르지만 관찰자가 주목하는 것은 한 가지다. 결과는 이미 숫자로 나타난다. 부동산의 매력은 하락했고 새로운 자본의 출구가 필요해졌다. 부자들은 더 이상 전통적 규칙에 묶이지 않는다. 그들은 시장의 안전지대가 아니라 효율과 수익을 기준으로 움직인다. 클라이맥스는 대비로 완성된다. 여전히 뉴스에는 아파트 가격이 보도되지만 진짜 돈은 주식과 금융자산 쪽으로 향한다. 관찰자는 화면과 표를 오가며 흐름을 따라간다. 부동산의 무게중심이 옮겨지고 자산의 방향이 달라지는 순간. 이 장면은 단순한 전환이 아니다. 패러다임의 이동이며 다음 파트의 주제를 예고한다. 금융자산이라는 새로운 바다가 펼쳐진다. 관찰자는 눈을 금융시장 차트에 고정한다.
빨간 선과 파란 선이 교차하고 숫자가 빠르게 변한다. 단기, 중장기 유망 투자처 조사에서 주식이 압도적인 1위를 차지한 순간이다. 단기 55.0%, 중장기 49.8%. 부동산, 금, 가상자산을 모두 합친 수치보다 높다. 관찰자는 시선의 긴장을 늦추지 않는다. 단순한 유행이 아니다. 패러다임 전환이다. 부의 저수지였던 부동산이 이제 주식이라는 바다로 흘러가는 순간이다.
부가적 디테일은 감각적이다.
모니터 화면 속 주식 종목이 깜빡이고 전화 알람이 울리고 거래 앱에서 매수 매도 알림이 계속 이어진다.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숫자는 압박을 만든다. 관찰자는 거래소 복도의 침묵과 마치 연결된 듯 긴장감을 느낀다. 여기서 공개적 논쟁이 일어난다. 과연 개인 투자자가 이 흐름 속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가? 정답은 없다. 다만 관찰자는 패턴을 읽는다. 흐름을 읽는 사람은 살아남는다.
클라이맥스는 속도와 집중이다.
부동산에서 벗어난 돈은 단순히 이동하지 않는다. 효율적으로 이동한다. 기관 투자자가 아니라 개인 부자들의 판단, 정보 우위가 속도를 만든다. 관찰자는 회의실과 거래소, 집안의 화면을 오가며 흐름을 추적한다. 단기 수익이 아닌 장기적 생존과 가치 보존. 이 흐름은 다음 파트로 연결된다. 상속형과 자수성가형 부자의 대비. 관찰자는 상속과 사업소득의 대비를 시각화한다. 상속형 부자가 전체의 74.1%를 차지하지만 새로운 부의 원천은 사업소득이다. 1위가 사업소득 34.5%, 2위 부동산 투자 22.0%, 3위 금융투자 16.8%, 4위 상속증여 16.5%, 5위 근로소득 10.3%. 숫자는 차갑지만 장면은 생생하다. 창업 사무실, 주식계좌, 작은 공방, 온라인 판매 플랫폼. 각각이 부를 쌓아 올리는 장치다. 관찰자는 여기서 하이브리드형 부자의 등장을 포착한다. 부모에게 받은 종자돈과 사업 투자의 결합. 두 얼굴의 한국 부가 동시에 작동한다.
부가적 디테일은 경쟁의 긴장이다.
상속으로 시작한 자금과 사업으로 시작한 자금이 서로 다른 속도로 불어난다.
그래프와 현실 사이의 간극, 그 격차를 경험한 사람만이 이해한다. 공개적 논쟁은 여기서 나온다. 금수저와 흙수저, 이분법적 판단은 편리하지만 현실을 온전히 설명하지 못한다. 역동적인 시장 속 각자의 선택과 전략이 생존 확률을 결정한다. 클라이맥스는 대비다. 상속형이 가진 안정과 자수성가형이 쌓아 올리는 속도. 관찰자는 복리와 가속소득, 시간의 힘을 떠올린다. 1억을 연 8% 수익률로 굴린다고 가정하면 10년 후 2억 1,600만 원, 20년 후 4억 6,600만 원, 30년 후 10억 원. 마지막 10년의 폭발적 성장이 이전 20년의 성과보다 크다. 부자들의 장기적 관점과 인내심이 눈에 보이는 장면처럼 펼쳐진다. 다음 장면은 최종 그릇과 철학으로 이어진다. 부는 기술이 아니라 태도에서 완성된다. 관찰자는 마지막 장면을 그린다. 종자돈 5억, 가속소득, 장기복리, 겸손한 학습. 이 네 가지가 부자의 그릇을 만든다. 카페 창가에 앉아 시선은 멀리 주식 화면과 반도체 뉴스, AI 데이터 센터의 소음까지 스캔한다. 복리의 폭발력, 시간을 지배하는 인내심, 시장의 소음에도 흔들리지 않는 겸손함. 모든 요소가 합쳐져야 종자돈을 지키고 불릴 수 있다. 부가적 디테일은 현실적 실행이다. 사회 초년생이라면 월 100만 원, 맞벌이라면 200만 원, 부업과 재능을 활용해 300초 400만 원까지 가속 페달을 밟는다. 단순한 계산이 아니라 젊음과 시간을 살리는 선택이다. 눈에 보이는 성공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기다림과 준비가 실제 부를 만든다. 관찰자는 엘리베이터 버튼과 거래소 화면, 회의실 계약서까지 장면을 겹쳐본다. 모두 연결되어 하나의 흐름을 만든다. 공개적 논쟁은 마지막 철학으로 귀결된다. 돈을 버는 기술과 번 돈을 담을 그릇은 별개의 문제다. 부자들은 수익보다 잃지 않는 법을 먼저 배운다. 정보와 전문성을 활용해 위험을 관리하고 장기적 관점으로 투자하며 실패의 교훈을 무기로 삼는다. 성공은 단순한 기술이나 운이 아니라 준비된 마음과 태도에서 시작된다. 관찰자는 속삭이듯 남긴다. 돈을 담을 준비가 되었는가? 그릇이 준비된 자에게 부는 찾아온다.